저희 샵이 깨끗합니까?
다른 이 카센터 좀 조그만 데 비해서는 깨끗하지 않을까.
제 눈에는 더러운데. <laughs> 청소를 안 했는데.
그래도 제가 가본 카센터 중에서는 상당히 좀 깨끗한 편에 속합니다. 특히 그 오일 교환하고 이러면 막 바닥에 오일 떨어지고 막 그러잖아요.
우리 그런 거 용납 못합니다. 우리 그런 거 용납 못합니다.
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물은 거예요.
예.
오일도 교환하는지 물어본 게 보통 기름이 떨어지는데
미끄러진다 아닙니까, 사람들이. 미끄러져 다치잖아.
엄청 깨끗하지.
단자는 한 개 바꾸시지?
아, 그런 게 있나?
마이너스 단자는 이게 지금 이게 슬러지가 꽉 꼈는데 닦아 쓸라니까 바꾸십시다. 바꾸는 게 뭐.
알겠어.
단자에 녹이 피가지고 엉망입니다. 닦아 써도 되는데 괜히 접촉불량 생기면 뭐하더라. 교환하면 정신이. 몇 년 됐지 이거?
2002년식입니다. 이제 18년 차 접어들었는데.
<laughs> 내 차가 19년 차입니다. <laughs> 내 차가 19년 차입니다. 대단하시네.
네.
안 끝났어요.
SM5 525V. 야, 옛날에 이 차 지전 정비공장 한 3년 근무해가지고 이 차 많이 만졌거든요. 간만에 보네. 아, <laughs> 간만에 봐. 아, 이 차 좋죠? 예, 이 차 좋습니다. 지겨워서 못해요. 지겨웠어, 진짜. 예, 고장도 안 나고. 부품이 비싸서 그렇지. 옛날 생각나네. 배터리가 안 좋아가지고 배터리 하나 교환했습니다. 그 단자도 오래돼가지고 안 좋겠죠. 그래서 교환했고, 이런 차들이 이제 마이너스 이거 터미널에 이게 전압강하가 생겨가지고 그냥 써도 되는데 그냥 오래됐죠. 열화되고. 그래서 한 개 교환하는 게 맞습니다. 아니면 파워 베이스도 한번 해주면 좋은데 조금 금액도 들어가고 이러니까. 그래서 일단 저거라도 한 개 바꿔놓으면 그래도 더 낫겠죠. 한 가지 더 꿀팁을 차주분한테 얘기할 건데, 이게 지금 뭐가 문제가 있습니다. 내가 보니까. 그래서 차주분한테 그걸 말씀드리고 이 차가 지금 문제가 있다는 걸 서비스 들어가가지고 한 얼마 받겠노? 아, 7, 8만 원 받을란가 모르겠네. 예, 금액은 얼마 안 하는데 거기서 진짜 많이 갈았거든요. 저도 이거 딱 시동 걸어보면 딱 알죠. 시동 걸으면 딱 맞습니다. 이거 배터리도 안 좋지만은 한 가지 더 안 좋습니다. 뭐가 문제일까요? <laughs> 궁금하시죠? <laughs> 말씀드려야 되나? <laughs> 그건 차주한테 말씀드릴 겁니다. 그러니까 <laughs> 뭐가 문제일까? 한번 댓글 한번 달아보세요. 뭐가 문제일까? 에어컨도 세팅해 드릴 거고, 에어컨도 한번 세팅해 드릴 거예요. 보나마 이거 세팅 안 됐을 거예요. 세팅해. 아, 이거 세팅 될랑가 모르겠다. 아, 이거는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날랑가 모르겠다. 520V는, 525는 제가 지금도 생각나는데 이거 생각 날랑가 안 날랑가 모르겠어요. 그것도 세팅 한번 해드리고 온 김에. 네. 거의 안 돼 있습니다. 거의. 아마 지금 삼성에 근무하시는 분도 잘 모를걸요. 이 공문 내려왔을 거예요, 이게. 에어컨 약해, 차가. 19만 킬로밖에 안 탔어요. 소리 좋네. 끝! <laughs>